할렐루야. 오늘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 갈라디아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이 회복되며 하나님의 아주 기막힌 은혜가, 기막힌 도우심이 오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말씀에 앞서서 우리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 찬양 부르신 다음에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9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로 23절 말씀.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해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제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잘 이해하면 성경 전체가 풀어지는 것이 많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넘나들 때, 구약을 보게 되고 신약을 보게 될 때, 아, 과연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분간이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잘 이해하게 되면 모세의 율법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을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서보다 갈라디아서가 더 이해하기가 좀 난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는 신약 성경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회가 되면 로마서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율법이 무엇이냐? 율법을 누가 만들었느냐? 율법을 누구에게 전해주었느냐? 율법이 언제까지 그 기능을 하느냐라고 지금 성경에 나와 있죠. 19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런즉 율법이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해진 것이라. 천사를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율법의 정체가 무엇인지 밝히고 있어요. 수많은 말로, 수많은 변론으로, 수많은 궤변으로 율법이 무엇이다 라고 얘기도 했지만 바울은 정확하게 율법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이란 죄가 무엇인지 밝혀주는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뭐래요? 범법함으로 더해진 게 바로 율법이라고 합니다. 로마서는 그 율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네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율법이 뭐냐면 죄를 깨닫게 한다. 로마서 3장 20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리고 둘째, 율법이 없으면 죄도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로마서 4장 15절 말씀입니다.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함도 없다. 이 말은 뭐냐면 죄가 있으니까 율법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에요. 죄가 없으면 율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전 세계 초일류 국가라고 하는 나라들, 선진국이라 하는 나라들은 왜 선진국일까요? 그 나라들은 법치가 탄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을 준수하는 나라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 나라가 처음부터 선진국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언제부터 선진국이 되었을까요? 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을 때 그때부터 나라가 안정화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레이트, 쿠웨이트 그런 나라를 선진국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많은 양의 산유량을 갖고 있어서 GDP, GNP가 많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왜 선진국이 될 수가 없느냐면 그들은 죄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합니다. 죄를 죄라고 말할 때 임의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 나라를 문화시민 또 문화선진국으로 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에서 말씀하신 것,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당연한 것입니다. 법이 없는 곳에는 범죄자도 없어요. 범죄자가 생기면 나요? 뭐가 생긴 것이에요? 율법이 생긴 것입니다. 이거 잘 아십시오. 우리가 이제 늘 살면서 야, 저 사람 죄 없이 살 수 없어. 죄 없이도 살 수 있어라는 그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법이 그 사람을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법이 그에게 어떠한 구실을 만들어서 죄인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결론을 맺자면, 이런 결론을 맺자면 우리가 범법자가 되지 않으면 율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율법 아래 놓이게 되면 내가 죄인이 돼버리는데 예수를 믿고 의지하게 되면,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법이 나를 구속하지 못해요. 왜? 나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됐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선한 영향력을 미칠까 대해서 많은 고민하기 때문에 법이 나에 대해서 말하지 못합니다. 성령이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내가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죠. 셋째는 뭐냐면 율법을 통하여 내가 죄인을 알게, 또 있죠. 이 말씀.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로마서 7장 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을 만들 목적이 분명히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또 본문은 율법을 주신 분이 누구인지 밝히고 있습니다. 율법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율법을 누가 받았어요? 성경에 보니까 천사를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이라. 중보자가 누구일까요? 이 중보자는 바로 모세를 뜻합니다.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죠. 그 율법을 주셨을 때 천사가 율법을 새겨서 가지고 전해준 게 아니라 천사를 통해서 전해진 율법을 모세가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듣고 글을 썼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었을까요? 죄를 알라고 주신 것입니다. 범법하는 곳에 율법이 필요하다. 이게 참 놀라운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십계명 주신 거죠. 부모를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한 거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 말 하지 않겠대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마라. 이 거짓 증거하지 말라. 죄를 지은 자들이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일체 죄를 지지 않았다면 율법이 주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죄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질수록 법의 저촉을 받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그렇다면 율법은 예수님이 언제까지 유효하냐? 성경에 보니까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율법은 언제까지 존속된다고요? 약속하신 분이 오실 때까지 그 기능이 유지된다는 것이에요. 약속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실 때 율법은 더 이상 관여하지 못해요. 무슨 말씀입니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지 율법은 죄를 지은 자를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없다는 것을 누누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씀이 참 우리가 은혜가 되는 것인데 뭐냐면 죄로 인해 죽어간다고요? 근데 율법이 나를 못 살려요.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죄를 졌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들이 이제 얼마간의 수감생활을 한 다음에 정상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자, 그들은 정상적인 삶을 살았지만 전과자라는 그런 것을 늘 갖고 다니겠죠. 자, 전과자라는 것은 뭐예요? 과거에 내가 죄를 졌다는 거예요. 그들은 말할 수 있어요. 나 분명히 죄값 치고 나왔다. 근데 왜 내가 전과자냐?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주음 같은 빛, 아주 핏빛처럼 아주 죄를 많이 졌다 할지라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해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너희들이 죄범한 사람들에 대해서 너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고 서류상 아니면 사인을 통해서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양심이 그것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양심에 남아있는 법까지, 양심에 남아있는 죄책까지 누가 씻어주는 것이요? 율법은 씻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게 고달픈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20절 보게 되니까 뭐라고 써있냐면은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자, 중보자가 누구라 했죠? 모세라고 했잖아요. 율법을 전해준 사람이 모세인데 모세는 한 편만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 그랬죠. 예, 모세는 한 명입니다. 율법을 전해준 사람은 한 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한 편만 아니라, 즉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율법만을 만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이끄는 것도 알고 계시고 구원의 길로 가는 길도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할례파 유대인들이 뭘 잘못했냐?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죄를 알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이 죄를 사하지 못하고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왜 할례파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모세의 법만 그렇게 중요하게 여길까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답답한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뭐라고 말씀한 것이요? 한 분이시라 돼 있어요. 자, 모세는 한 편만 있어요. 한 편은 뭐예요? 어느 섹션이잖아요. 모세에게 주어진 것은 뭐라는 것이요? 율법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편이 아니라 한 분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한 분 되신 하나님께서 죄를 알게 하시는 동시에 죄에서 구원하는 방법도 알고 계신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뭐라고 써있냐면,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것이 아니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율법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율법이 있어 그것을 지키게 되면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율법을 통해 그런 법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지 않았다는 것이, 그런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기능이 구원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그들이 구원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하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지 구원받기 위한 행위가 아니에요. 야, 놀랍지 않습니까? 할례를 행하는 것은 구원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율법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얘기했죠. 구원받은 다음에 할례를 행하는 것은 자유함이 있다. 근데 구원받기 전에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은 강압적이기 때문에 그것은 정당하지 않다. 하나님은 인내를 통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데 너 예수 믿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죽어. 이런 등등의 말을 한다. 율법을 지켜야지 내가 살 수 있다. 생명을 이끌 수 있다. 이런 말을 하게 된다면 이해가 안 되고 그것이 여러분 위압감을 주는 복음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합력하여 선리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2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온 세상이 죄에 갇혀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에 동의하십니까? 지상낙원이 있다, 없다. 우리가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 저 better than life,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 등등의 공약이 있고 등등의 캐치플레이어가 있고 등등의 많지 않습니까? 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3장 21절에 말씀한 근거에 의하면 이 땅은 결코 유토피아를 만들 수가 없어요. 지상낙원을 만들 수 없어요. 왜요? 성경에 기록하기를 이 세상은 전부 다 죄 가운데 갇혀 있다는 것이에요. 죄가 가둬놓은 것이에요. 여러분, 죄가 가둬놓은 이 세상을요, 누가 여러분 회복시킬 수가 있어요? 어떤 리더들이, 대통령이나 수상들이 내가 이 나라를 정말 천국과 비교할 만한 나라로 만들겠습니다라는 말을 하게 돼요. 이것이 가능한 걸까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지상낙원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분들 가운데도 조금만 지나면 신앙이 흐트러지고 내가 언제 죄를 졌는가에 대해서 한참을 후회하고 회개하는 것이 이 땅에 사는 백성들인데, 하물며 천국을 갔다 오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지 못한 분들이 어떻게 이 땅에 지상낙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인간의 심성을 개조하지 않고는, 인간의 거친 마음을 부드럽게 하지 않고, 인간의 포악한 마음들을 부드럽게 하지 않고는 이 땅은 결단코 유토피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천국을 갔다 온 사람들도 여러분 어느 순간에는 죄를 짓게 되는데 어떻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안락한 삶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공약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늘 기억할 것은 뭐냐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 자기들이 원하는 세계를 구축하기 전에 하나님과 나와 연결시킬 수 있는 여러분 도로를 만들어 놓는 것이 먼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은 거친 세상입니다. 울음이 있는 세상이에요. 슬픔이 있는 곳이에요. 애곡하는 곳이 이 땅입니다. 잠시 세상에 살면서 항상 찬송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지, 이 땅에 잠살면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어떤 물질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그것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라면 우리는 예수를 안 믿어도 돼요. 우리의 힘으로 얼마든지 나를 기쁘게 할 수 있고 내 힘으로 얼마든지 사람들에게 영적인 체험을 줄 수 있는 그런 신비로운 존재가 인간이라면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 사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는 나를 구원시킬 수 없을 뿐더러 내 도움을 받아서 누군가 구원받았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시편 기자가 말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시편 14편 3절이죠. 믿으십니까? 선을 행하는 자가 없는데 하나도 없대, 이 땅. 그런데 여러분들 이 땅을 누가 이끌고 나갈 수 있어요? 저는 캐톨릭에서 세인트라는 말, 성자라는 말 쓰잖아요. 그 성자라는 말 어떤 사람이에요? 정말 거룩하게 산 사람들이잖아요. 그 성자 누구누구, 성 어거스틴 뭐 이런 분들 많이 붙이는데 우리가 생각에 따라 뭐 다 다르겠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도 거룩한 사람이 없어요. 시편 기자가 얘기해요. 선을 행하는 자가 없는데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선을 행할 수 있는 분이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이 세상을 유일하게 구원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나를 구원할 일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나를 살려줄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 내 염려를 맡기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그분께 나를 맡겨보십시오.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의롭게 하실 것이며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땅에서 살만한 존재, 가치가 있는 존재로 만들어 줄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움을 얻게 되었습니다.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것이지만 그것은 결코 나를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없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주님, 이 죄 가운데 빠진 세상을 어느 누가 구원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은 온통 죄 가운데 빠져있다. 그 죄 가운데 빠진 세상을 구원해 주실 분은 오로지 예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줬던 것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가르쳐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 내가 예수 외에는 이 땅을 구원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